물어요, 물어. 세상에 안 무는 주식은 없어요. 그러니까 물리더라도 그나마 안 아픈 곳에서 물리자 이겁니다. 여러분 모두 반드시 한 번은 주식에 물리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대응을 할 줄 알아야죠. 그런데 대응이 뭐요? 뭔데요? 뭐? 니나 내나 죄다 대응하세요 라고 하는데 그 대응이 뭐고 대체? 예전에 이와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요. 대응을 하려면 대비가 되어 있어야 대응 자체를 할 수 있다. 즉 주머니 안에 현금이 있어야 대응, 즉 밟으면 꿈틀이라도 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주머니 속에 있는 현금을 어떻게 써서 꿈틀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이미 아무런 현금 없이 배 터지게 물려있는 주식 탈출시켜주는 마법 같은 방법은 없는 거 아시죠? 그래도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제가 유일하게 사용하는 기법이라면 기법이라 할 수 있으니까 누군가에겐 도움 될 겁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즘 개 물림 사고가 자주 일어나다 보니 사고 대처법에 대해 본 적이 있어요. 개가 불시에 달려들면 최후의 수단으로 손으로 귀와 목을 감싸쥐고 최대한 웅크리라고 하더라고요. 이 말은 최대한 물리면 안 되는 자리가 있고 물리면 죽도록 아프겠지만 그나마 생존 확률이 높은 곳이 있다는 겁니다. 주식도 똑같아요. 주식도 이처럼 물렸을 때 그나마 생존 확률이 높은 곳이 있다는 거예요. 자, 차트를 보면서 또 지지 또 저항 이야기를 해볼게요. 얼마 전 커뮤니티에다가 요즘 제가 소액으로 단타 매매 한다고 말씀드렸죠. 우선 단타 매매했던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저는 결국 수익 매매처럼 호흡이 느린 매매에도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매수하기에 직장인 분들이나 단타 매매를 할 여력이 없으신 분들도 한 번쯤 가볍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월 삼일 모니터랩이라는 종목 일 분봉 차트입니다. 뭔가 절묘하게 매수는 잘 해놓고 매도를 정신 나간 것처럼 하긴 했지만 여하튼 쥐꼬리만한 수익을 거두긴 거뒀네요. 뭐 이 종목에 오른 이유나 테마는 퇴마사한테 여쭤보세요. 전 잘 몰라요. 몇 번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전 오르는 이유, 내리는 이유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거든요. 제가 집중하는 건 그 오르고 내릴 때 붙는 이유의 크기입니다. 즉 테마의 중요성에 등에 대해서만 의미를 둔다는 거예요. 돈이 많이 들어온 테마인가 혹은 한번 반짝하고 사라질 가능성이 큰 테마인가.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패스할게요. 자, 일단 제가 왜 저 가격에서 매수를 했을까요? 어떻게? 먼저 매수한 가격대를 알아볼게요. 대충 칠천팔백 원, 칠천오백오십 원대네요. 그쵸? 이게 지금 지나온 결과를 보고 있으니까 아, 저때가 눌림목이었구나, 저점이었구나 알 수 있지. 시간을 돌려서 이때에서 보면 어떤가요? 물론 이런데 지지가 보이긴 하는데 눌림 매매라고 눌릴 때 샀다가 무너진 적 한두 번 아니시죠? 지지와 저항의 신뢰성을 올리고 싶으실 땐 단타를 하실 때도 일봉을 참고해보세요. 자, 아까 제가 매수한 가격대가 얼마라고 했죠? 칠천팔백 원과 칠천오백오십 원. 이렇게 줄을 그어볼게요. 뭔가 조금 알쏭달쏭 보이시나요? 제가 매수한 날 큰 돈이 들어오면서 근래에 넘지 못한 박스권을 뚫었네요. 그래서 저는 일봉상 중첩되는 고점 칠천팔백 원, 칠천오백오십 원 이 두 곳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거뒀어요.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저는 특정 가격대를 넘지 못한 박스권의 길이, 즉 횡보한 기간이 길수록 신뢰 점수를 높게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딱 떨어지는 가격, 난잡하게 이 가격 저 가격 삐죽삐죽한 상태가 아니라 여러 번 중첩되는 가격이 선명할수록 추가 점수를 줘요. 이 가격을 뚫었을 때 그리고 떨어져서 부딪혔을 때 신뢰성이 높은 매수 근거로 삼는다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물려도 살아서 도망쳐 나올 확률이 높은 가격대가 바로 이런 가격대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저는 처음부터 이러한 가격대에 첫 진입을 하고 주가가 하락해서 물렸을 시 다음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엠아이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일봉을 한번 보고요. 다시 제 기준에 맞게 지지와 저항선을 그려볼게요. 대충 이런 가격대가 나오네요. 그럼 분봉으로 들어가서 제가 매매했던 기록을 보겠습니다. 정확히 계획한 대로 실행을 했네요. 그죠? 그런데 물려도 그나마 괜찮을 자리에서 추가로 매수한다는 말이 해당 가격대는 안전하니까 얼마든지 추가 매수해도 된다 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주식시장에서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처음부터 하락을 염두에 두고 들어가긴 했지만 어찌됐든 추가 매수를 했으니 손실도 커져가는 거죠. 그런데 저항은 뚫으면 지지가 되고 지지가 뚫리면 저항이 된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물려도 그나마 안전한 자리 란 또 다르게 말해서 긴급하게 탈출해야 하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즉 가장 위험한 가격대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일 차 매수를 했는데요. 가격이 하락해서 이 차 매수까지 했어요. 그럼 평단가가 일 차 매수한 자리와 이 차 매수한 자리 그 가운데쯤 오겠네요. 그렇죠? 시간을 돌려볼게요. 다시 반등에 성공해서 제가 낮춰놨던 평단가까지 왔네요. 그럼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의 경우 이럴 때 무조건 비중을 줄입니다. 적어도 추가 매수했던 물량만큼은 반드시 매도해요. 정말 특수하게 한 번에 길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은 이상 저는 무조건이에요. 자, 상황을 더 지켜볼게요. 결국 제가 매수했던 가격대를 깨버리고 다음 삼 차 매수 계획했던 자리까지 오네요. 만약 제가 물량을 덜어내지 못했다면 비중은 점점 커진 상태로 손실이 찍혀 있었겠죠. 그러나 저의 경우에는 이미 모두 덜어냈으니 홀가분한 마음으로 오히려 첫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나리오는 내가 안전한 자리라고 생각했던 가격대에서 다시 물량 덜어내기, 그리고 그 뒤를 보면 다시 하락. 정리할게요. 가치 투자가 아닌 시세 차익을 바라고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 물렸을 때 그나마 안전한 자리, 가격대라는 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요. 그런데 명심해야 할 건 이 쉬운 걸 왜 많은 사람들이 하지 못할까요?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무엇을 숨긴 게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성공한 몇 개 가져와서 지난 차트에서 입 털어내는 걸까요? 아, 후자가 맞을 수도 있어요. 이곳에선 절대 그 누구도 믿어선 안 되는 거 잘 아시죠? 여하튼 저도 저를 믿어달라는 말을 딱히 할 필요는 없는 입장이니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물렸을 때 그나마 안전한 자리가 깨지면 오히려 저를 위험하게 만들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죠. 지지가 깨지면 저항이 된다. 즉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믿던 녀석이 자신의 뒤통수를 때린다는 겁니다. 그러니 투자하는 우리가 사람인 이상 매번 자기 시험대에 오르게 돼요. 저번에 보니까 오히려 물량을 덜어냈더니 크게 상승하더라. 그렇다면 이번엔 그냥 가지고 있어 볼까? 지난 아홉 번을 맞았으니 이번에도 맞지 않을까? 등등.
지금은 지나온 과거의 차트지만 이 상황이 현재였을 때 저는 스스로에게 얼마나 많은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해야 했을까요? 그리고 이 질문의 횟수가 많아질수록 그리고 빨라질수록 반드시 한 번의 실수가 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때 무너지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여러분이 단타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는 하면서 뭐래? 그리고 지금까지 단타 이야기했으면서 머리에 총 맞았나? 환경이 되어서 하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시세를 관찰하고 예측하는 그 자체의 흥미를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자신을 파괴시키면서까지 몰두하는 사람을 자주 봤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 투기 행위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래서 너무 사랑하기에 이걸 오래오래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수명을 단축시키는 행위를 절대 하지 않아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어찌 보면 기질적인 이유가 가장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저는 태생이 쫄보거든요. 그럼에도 물려도 그나마 안전한 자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끊임없이 손실만 보시고 있는데 아무리 해도 접을 수 없는 분들은 최소한 이렇게라도 해보시라는 거예요. 단언컨대 저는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스윙 매매, 지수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삼 년간 월 결산으로 액수가 크진 않더라도 단 한 번도 손실을 본 적이 없고요. 그렇다면 제가 이토록 자신 없어 하는 단타 계좌의 지난 한 달 승률은 어떨까요? 제 지난 한 달 단타 계좌의 승률입니다. 단 하루 빼고 모두 수익을 거뒀죠. 여담이지만 제가 매수 매도한 자리만 보여주고 수익 낸 금액이나 매수 수량을 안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푼돈이니까 그렇죠. 지금까지 들인 시간과 노력은 전혀 보상받지 못할 의미 없는 금액. 그럼에도 이 금액을 다른 사람에게 공개한다는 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원래는 유튜브에 영상 자체를 자주 못 올리니 편집 없이 단타 매매 실시간 영상을 올리려고도 해봤는데 와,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이게 하등의 의미 없는 소액임에도 공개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순간적으로 마음이 흐트러지더라고요. 새삼 주식 매매 실시간 라이브 하시는 분들 존경스럽네요. 자, 여하튼 다시 돌아와서 이처럼 이러한 자리에서만 매수 매도를 진행하셔도 저처럼 특별한 재능 없는 사람도 그나마 높은 승률로 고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지수투자, 지수투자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이 물려도 그나마 안전한 자리를 지수로 바꿔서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대부분 다 돈 법니다. 아마 돈 잃기가 더 힘들 거예요. 비중 나눠서 지수가 떨어질 때마다 크게 크게 나눠서 사고 우리나라의 국운이 쇠하지 않게 기도만 하면 되거든요. 중간중간 바이든 형님 파이팅도 조금 외쳐주시고요. 최근에 이런저런 문제가 불거지지만 그래도 진핑이 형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만약 개별주 투자는 하고 싶은데 도저히 갈피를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이럴 때만 매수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럼 확실히 수익금, 손익비는 둘째치고 승률 자체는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 오랜 기간 넘지 못하고 닿기만 하면 빠지던 특정 가격대를 큰 돈이 들어오며 훌쩍 넘겨버린 주식. 두 번째, 그렇게 기껏 돈을 써서 힘차게 뚫어놓고는 별다른 악재나 뉴스 없이 작은 거래량으로 슬금슬금 빠지는 주식. 세 번째, 그렇게 오랜 기간 넘지 못하던 특정 가격대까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주식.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단타 매매로 지속적으로 손실을 입다 수익 매매로 바꾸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고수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매달 제 월급 정도만큼만 더 벌 뿐이에요.
그런데 이 시간을 겪고 나니 다른 주식 고수분들하고는 조금 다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주식 초보에게 손익비, 수익금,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승률이지 않을까. 물론 주식 초보가 승률에만 너무 집착하게 돼서 따라오는 나쁜 결과도 있어요. 수익금은 몇천 원, 몇만 원 이런데 손실 금액은 수십, 수백만 원 찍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저희 경우에는 일단 승률을 높이고 난 뒤 손익비, 수익률 등을 조절하는 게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기는 길 혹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길을 알게 되면 그 다음 리스크를 조절하는 건 내 선택에 따른 몫이지만 아예 이길 방법 자체를 모르면 리스크 조절, 관리의 중요성을 머리로만 알지 몸으로 이해하기는 어렵거든요. 오늘도 횡설수설했네요. 지도 초보인 주제에 뭔가 아는 척하면서 이야기하려니까 일주일에 영상 하나 올리는 것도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여하튼 오래오래 살아남자고요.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